기억력을 찾고 싶으신 여러분, 숫자를 기억하는 놀라운 내비게이션 기억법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30번부터 39번까지 각 숫자의 재미있고 독특한 이미지를 연결해 봅니다. 내비게이션 기억법을 사용하면 더 이상 숫자를 잊어버릴 일이 없을 거예요. 시작해 볼까요? 최첨단 삼성전자 이미지를 그려주세요. 30번 삼성전자는 최첨단의 혁신과 기술의 선두주자로 세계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31번 3.1운동은 우리 역사에서 흰 저고리와 검은 치마를 입고 태극기를 들고 대한독립만세 외치며 달려가는 모습, 조선 독립을 외치며 시작된 3.1운동은 조선의 가장 적극적이고 지속적인 독립운동이었습니다. 32번 3.2인곡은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아름답게 노래한 곡입니다. 33번 삼겹살은 한국 음식 중에서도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하는 맛있는 요리입니다. 34번 삼사관학교는 지식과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곳입니다. 35번 사모곡은 우리의 감성을 자극하는 아름다운 음악입니다. 36번 36개 주랭랑은 위험한 상황에서 도망치는 것을 의미하는 한자 성어입니다. 37번 산모조리 기간은 출산 후 산모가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기간을 말합니다. 이 기간 동안 산모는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 가족의 돌봄을 받습니다. 38번 38선은 한국전쟁 당시 한반도를 남북으로 나누었던 군사분계선입니다. 이 선을 경계로 남북한이 분단되었다. 39번 삼국지는 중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소설 중 하나입니다. 이 작품은 세기 말 중국의 삼국시대를 다루며 영웅들의 활약상과 역사적 사건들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각 숫자를 기억에 남는 장면과 연결함으로써 기억하기가 훨씬 수월해지죠. 이 방법은 내비게이션 기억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떤 숫자도 쉽게 잊어버리지 않게 될 거예요. 내비게이션 기억법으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